토라를 준행치 아니하면, 토라를 떠나면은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도 경외하고 다른 신도 섬기고, 이만큼이 토라가요 순수합니다. 또 바알 섬기는 것은 토라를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십오 절에 여호와의 토라 여호와께서 그 열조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언약을 버렸다고 그랬죠. 토라입니다. 허무한 것을 쫓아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하사 본받지 말라 하신 사면 이방 사람을 본받아. 우리가 얼마나 지금 교회가 이방 사람을 본받기를 원합니까? Friendly 교인들, friendly church. 하여튼 세상이 좋아하는 것들을 굉장히 우리는 본받기를 좋아합니다. 과거에도 그랬어요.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왕하 이십이 장 삼 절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바알신을 섬기는 내용들이 나오죠. 그래서 요시야 왕 십팔 년에 왕이 이제 개혁을 합니다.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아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전에 보내며 가로되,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버금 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하여 만든 모든 기명을 여호와의 전에서 내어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 템플 성전에 이런 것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 요시야 왕 개혁을 했죠. 그래서 여호와의 전에서 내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지금 요시야 왕이 막 불사르는 장면, 전부 성전에서요 이방신 섬기는 기명들이 있었습니다. 바알신을 섬기는 것은요, 하나님의 성전 제단에 나무를 세우는 일도 포함이 됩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사 절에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버금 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제사장들의 명하여 바알과 아세라, 이 아세라를 보면요, 히브리말 보십시다. 알렙, 신, 레이시, 헤이, 아쉐라.
이걸 백과사전 보면은요, 바벨론의 여신 제단 옆에 세운 나무나 기둥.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요, 이 리스도 있고 이 크리스마스 이거 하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게 전부, 전부 아세라상인 거예요. 이걸 성경적으로 너무 무시해 왔습니다. 전통적으로. 전통이 그렇게 됐으니까. 크리스마스 때 옛날부터 뭐 우리가 그렇게 해왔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토라를 보면은요, 이것은 과거에 있었던 일을 되풀이합니다. 전통을 따라서. 또 바알 신을 섬기는 것은 아스타롯 신을 섬기는 겁니다. 사사기 이 장 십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십삼 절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 여기에 아인입니다. 아, 신, 타프, 그 다음에 레시트, 아스타롯, 가나안의 풍요신, 풍요신, 결란. 이거는 다음 주일에 뭐 결란들하고 뭐 좀 조심해야 돼요. 이게 전부 토라, 이 아스타롯은 이 풍요의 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히브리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을 따르는 길이 무엇인가, 버리는 하나님을 버리는 길이 무엇인가, 이것을 토라는 깨우쳐 줍니다. 또 바알신을 섬기는 것은 태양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삼 절에 요시야 왕 십팔 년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야의 아들 서기관 사발을 여호와의 전에 보내며 가로되, 이십삼 장 오 절에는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고을과 예루살렘 사면 산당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 바알과 해와 달과 열두 공성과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한 자들과, 여기, 여기 sun worshipper들이 있었죠. 이게, 어, 이게 전부 sun worship에 하는 그 모습들입니다. 전부 태양신을. 태양신 섬기는 것들이 옛날부터 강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전통으로 내려와서 뭐 전통이 그러니까 아무도 좀 손을 못 대죠. 너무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쪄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토라의 말씀에서는 맞지 않는 얘기죠. 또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하였더라. 열왕기하 십 장 이십 절 말씀. 번제와 다른 제사 드리는 겁니다.
열왕기하 십 장 이십일 절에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게 두루 보내었더니 무릇 바알을 섬기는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당에 들어가며 이편부터 저편까지 가득하였더라. 또 금송아지 사건도 있었죠. 또 시내산에서 있었던 사건 이외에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금송아지가 또 나옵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의 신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여로보암 왕은요, 금송아지 우상을 세워서 하나님도 섬기고 금송아지도 섬기고 혼합 종교입니다. 이제 토라를 보면은요, 어, 우리가 믿어왔던 것들이 혼합 종교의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구별이 됩니다. 또 여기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성경적인 절기를 제멋대로 날짜를 바꿉니다. 여기 보니까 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이 절에 팔월 우리 절기 레위기 바이크라, 바이크라가 레위기죠. 아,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 일곱 절기는 전부, 아, 그 니산부터 칠월 티슈레이까지 딱 칠 개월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팔월 곧 그달 십오 일로 절기를 정하여 제멋대로 정합니다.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며 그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 지은 산등의 제사장은 베델에서 세웠더라. 십칠 장 십육 절 왕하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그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여기서 이제 성경적인 절기를 팔월을, 아, 칠월을 팔월로 해가지고 절기를 정하여, 이것은 지금 얼마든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적인 칼렌다로 절기를 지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안 그렇죠. 레위기 이십삼 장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이게 무슨 절기인지. 아, 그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 옛날 유대인들이나 그랬고 토라 받은 유대인들이나 그랬지 우리는 그걸 지킬 필요가 없다고 다 그러죠. 그러나 토라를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바이크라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걸 읽을 적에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에 나온 말씀은 토라에 굉장히 반복이 하나님께서 어? 여기 같이 여기서부터 어, 일 절, 이 절, 사 절, 오 절까지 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 같이 읽습니다. 따라서 같이 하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가 공포하여 성회를 삼을 여호와의 절기는 이러하니라. 기한에 미쳐 너희가 공포하여 성회를 삼을 여호와의 절기는 이러하니라. 정월 십사 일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여기서 여호와의 절기, 여호와의 절기, 여호와의 유월절. 이번 금요일 저녁부터 여호와의 절기가 시작됩니다. 이건 하나님의 절기입니다. 유대인들 이스라엘 절기가 아니에요. 여기에 쭉 이 절기 내용대로 이렇게 쭉 해서 일월부터 칠월까지. 그래서 여기 어, 우리 히브리 공부 한번 하십시다. 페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사메 카트죠. 페삭 이걸죠. 페삭 페삭 그 다음에 라 아도나이. 페삭이 보통 유월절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유월절이에요. 우리가 누구를 믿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 전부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절대 안 지켜요. 우리는 이제 매년 이게 마짜, 이게 무교병입니다. 무교병은 그대로 이 레븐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성찬도 이걸로 하고. 반드시 이 마짜가 누룩이 없는 것으로 유월절 행사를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애굽에서 나올 때 그 페삭 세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 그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어, 절기를 지킵니다. 그런데 에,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절기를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바꿨다고 했어요. 지금 교회도 바꾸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천칠백 년부터 그래서 우리 조상의 대로 그대로 행했기 때문에 잘못된 줄도 모르고, 그래서 마지막 때 하나님도 크고 두려운 날이 이, 이, 그, 그날이 임하기 전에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을 기억하게 하라. 이게 엘리야의 사역입니다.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또 계속해서 혼합 종교가 나오는데 삼십이 장 사 절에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서 단을 쌓고 이에 공포하여 가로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지금 기독교 내에요, 이 혼합 종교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근데 누가 손을 못 대요. 엘리야가 아주 대단했었죠. 그래서 엘리야의 사역, 그, 그 다음에 그의 메시지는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는 혼합 숭배. 이 중에 하나만 선택합니다. 이게 엘리야의 사역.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카도시입니다. 카도시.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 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너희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쫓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는지라. 그래서 어, 이 토라의 관점에서 볼 적에요, 여러분들이 어, 머리에 좀 남을 수 있도록 왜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는가, 거긴 이유가 있습니다. 토라에서는 그걸 답을 줍니다. 예슈아, who is 예슈아? 이것을 우리가 토라를 통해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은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자유를 얻었다, 해방을 얻었다, 나는 사랑받는 자다. 우리가 예슈아를 그렇게 알면은요, 얼마나 하나님의 그 깊이 있는 구속의 사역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굉장히 섭섭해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션을 통하여 토라 속에 계신 예슈아를 그동안 공부했습니다. 예슈아가 토라 속에 어떤 분이신가를 처음부터 나타내셨습니다. 창조 전부터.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토라를 통해서 예수님을 배우지 못하면은 혼합종교로 빠집니다. 그 다음에 이세벨의 영, 이건 반역의 영입니다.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가 해오던 대로, 우리 전통대로, 우리 교단의 교리대로, 그리고 우리, 우리 이외의 것은 다 이단이다. 이런 이세벨의 영, 이것 때문에 혼합 종교를 갖습니다. 또 오랫동안 내려오던 종교적인 전통과 습관, 이건 뭐 하루아침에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전통이 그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첫 단추가 잘못된 겁니다. 이래서 이 종교적인 전통 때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우리가 혼합으로 경배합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사십일 절에도 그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더니 그 자자손손이 자자손손이 이건 대로. 저도 사실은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믿었으니까 삼 대, 우리 아들이 사 대, 손자가 오 대까지 지금 오 대를 지금 보는데요. 자자손손이 그 열조에 행한 것을 쫓아 오늘까지 그대로 합니다. 이 토라는요, 아침 신문같이 fresh, 아침에 내리는 이슬같이 아주 fresh합니다. 이게 지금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오늘날의 일들을 그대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브리트 하다샤, 브리트 이건 언약입니다. 하다샤 새 언약, 신약을 가리켜요. 신약을 브리트 하다샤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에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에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전통을 따라 그대로 성경에 틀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으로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대로 섬기는 것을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이제 주님 오시면은요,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I never knew you. 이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왜? 토라를 무시합니다. 또 마가복음 칠 장 십 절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tradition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토라를 통하여 토라를 바탕으로 이 말씀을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어떻게 신앙을 정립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기 때문에 예슈아 구원자입니다. 예슈아 salvation, 구원자가 어떻게 가셨는가 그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삼 절에 우리가 그의 토라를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 알 것이요. 그의 우리가 예슈아의 계명을 따라가면은 우리가 예슈아를 아는 줄도 알 것이요. 그러나 거꾸로 예슈아의 계명을 모르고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예슈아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슈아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토라를 지키라. 내 토라, 내 계명을 지키면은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 또 요한일서 이 장 사 절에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토라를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
또 요한일서 이 장 육 절에 저 안에 거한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예수께서 하신 그대로를 우리가 따라가도록 마지막 때 엘리야가 먼저 와서 대로를 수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 보니까 우리가 그동안 열조를 따라서 행했던 모든 것들이 허무했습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누가 뭐 얘기해 준 사람도 없었고 우리가 전통대로 기독교로 쭉 내려왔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건 허무했습니다. 하는 날이 곧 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종말을 처음부터 고합니다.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 그것을 경고하고 있죠. 예레미야서 십육 장 십구 절에 여호와 나의 힘, 나의 보장, 환난 날에 피난처시며 열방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열조에 계승한 바는 허무하고 망탄하고 무익한 것뿐이라. 예수님 오시면은요, 우리가 토라로 정립 안 된 것들은 전부 허무, 허무합니다. 무익합니다. Surely our fathers have inherited lies. 거짓말을 우리 할아버지가 믿어왔었고 우리 아버지가 거짓말을 나도 그게 믿다가 이제 보니까 이게 거짓말이었구나 할 날이 곧 온다 이 말입니다. 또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예슈아를 잘 모르면 혼합 제사를 드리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이 구원하시는 분은 세이비어 예슈아밖에 없으십니다. 이 세상에 구원자는 한 분밖에 없어요. 에카. 그런데 그 구원하시는 자가 입법도 하시고 재판도, 토라를 주셨고 토라로 심판하신 자. 이걸 우리가 모르면 혼합제사를 섬깁니다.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간데 이웃을 판단하느냐. 야고보서가 그랬죠. 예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걸 우리가 토라를 통해서 예수를 알아야 돼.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여기서 이제 창조의 사건을 이렇게 창조를 했는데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 그는 예수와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또 십육 절에 만물이 그에게 창조됐대. 와우. 우리가 계속 읽었던 말씀입니다.
예슈아, 예슈아께서는 만물이 예슈아에 의하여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예슈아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토라 속에 계신 창조자 예수님을 모르면 혼합 종교를 받아들입니다. 또 안식일 슈밧, 슈밧 샬롬, 우리 찬송 이제 이 시간 끝나고 한번 배웁니까? 슈밧 샬롬, 슈밧 샬롬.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창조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입니다. 왜? 예수께서는 육 일 동안 일하시고 칠 일째 쉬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